오늘도 평화로운 인세인 맵. 뭔가 초반부터 심상치 않지만 대충 넘어가자.
디자인이 되게 틀딱맵 같아요.
음 실제로도 틀딱맵 맞는 것 같으니 이번 판 죽으면 까보겠다. 와, 금기인 좌우반전까지 넣어놓다니 이건 궁금해서라도 확인. 아우, 역시나 그럼 그렇지. 무슨 맵이든 좌우반전 딸깍 들어가면 그것만으로 호감맵이 되어버린다. 아, 좌우반전만 아니었어도 사는 건데. 아, 좌우반전. 이거 간격 왜 이래?
분명 인세인 발상 아닌가요?
내 말이. 대체 어째서 인세인 이 점 영 초반 맵들은 하나같이 이 모양일까?
근데 이거는 님이 잘못한 거잖아요.
팩트베니어.
이 자식 후반에서 엄청 죽어놓고 한 번에 지나간 척 편집하는 거 뭐냐?
암튼 이번 맵은 인세인치고 상당히 어려웠다. 마지막에 그래도 코인 하나 꽁으로.
Fuck you!